리니지W 사전 다운로드가 방금 전 진행이 됐죠? 저 역시 설치하고 실행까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부분들만 요약했거든요. 한번 같이 볼게요. 리니지 W의 최소 사양 그리고 권장 사양입니다. 씨피유 권장은 아이 세븐 칠천칠백, 라이젠은 삼천육백, 최소는 아이 파이브 삼천오백칠십, 라이젠은 라이젠 쓰리 이천이백. 램은 권장 십육, 최소 팔, 그래픽 권장은 알티엑스 이공육공, 최소는 지티엑스 칠오공 티아이. 아, 이거 높은 편이네요. 뭐가 높다는 거야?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딘으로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씨피유 최소건 권장이건 동일하게 인텔 아이 파이브 삼 점 영 이상, 램도 동일하게 팔 기가 램, 그래픽은 최소 지티엑스 구엑스엑스 시리즈 이상, 권장 사양은 지티엑스 십엑스엑스 시리즈 이상. 일단은 십일월 사일에 인게임을 실제로 해보시고 게임이 버벅거린다 그러면 사양을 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 유명 스트리머 비제이 프로모션 뿐만이 아니라 대만 쪽 분들도 꽤 들어가신다는 점 혹시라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이야기하고 갈게요. 제 생각에는 흥행 여부에 따라서 또는 밸런스에 따라서 다른 나라 분들도 다른 나라 유명 스트리머 비제이 분들도 추가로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게스트 로그인이 없다는 점. 그래서 이것도 십일월 사일 오픈날에 게스트 깡통, 구글 깡통이라고 하죠. 로그인을 풀어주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리세마라 쪽을 막기 위해서 이런 조치를 했는지, 엔씨는 리세마라를 안 해주는 대표적인 기업이죠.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랑 좀 다르게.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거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